그러니까 공부 잘하는 사람이 뭐 천재가 아니라 다 배운 거지. 어? 그럼 니도 잘 배워. 공부 잘하는 애들이 착하잖아 원래. 진짜 잘하는 애들은. 원래 예쁜 애들이 착하잖아. 못생긴 게 못됐잖아 이게. 그걸 보면 화나니까 더 못생겨지고 또 화나니까 더 못생겨지고. 마음을 착하게 보면 다 예뻐지지. 아야, 눈, 코, 입 다 비슷해. 공부도 잘하면 얼굴이 달라지지. 니 멀리서 저기 뭐야 아무리 좋은 차도 타고 턱 내려도 딱 보면 깡패 깡패. 교수는 교수고. 교수 고무신 신고 다니도 교수더라 보니까. 그 사람이 하는 행동이나 마음에 따라서 얼굴이 다 변하더라고. 그러니까 공부를 열심히 해서 공부를 네가 쉽게 배웠으면 남한테 가르쳐 줄 수가 있는데 공부하는데 너무 힘들었으니까 아무한테도 가르쳐 주기 싫은 거야. 이게. 알았냐? 돈을 하루에 네가 한 5억씩 벌어봐. 그럼 한 달이면 5, 35, 한 150억 벌겠네. 그럼 한 달에 150억씩 벌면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기부할 때도 많이 할 수 있잖아. 누가 밥 사달라면 얼마인지 사줄 수 있겠지. 그러니까 부자가 더 관대하단 말이야. 열심히 해서 부자가 돼. 그래서 많은 사람한테 나누고 살아. 알았니?
네.
나 나누잖아. 지금 다 나눠주잖아 지금. 그거 행복해. 공부를 쉽게 했으니까 그렇게 어렵게 안 했잖아. 열심히 한 거지 그냥. 해서 안 돼가지고 죽을 만큼 힘들고 이런 게 어딨어. 그냥 잘 배워서 잘 따라 하니까 잘 되더만. 공부는, 영어 공부는 고무줄을 고리를 해가지고 한쪽에 딱 걸어놓고 쫙 당겨가지고 반대쪽에 딱 걸어야 끝난다 하더라 교수님이. 어? 아무리 해도 끝까지 딱 걸어야 끝난다. 탁 놓으면 다시 제자리 탁 가는 게 영어 실력이라 하더라. 진짜 그래. 군대 한번 갔다 와봐. 이게 아랍어인가 중국어인가 다 헷갈리지. 아무리 영어를 많이 해내도 다 안 돼. 안 하면. 그래 외국어라는 거지. 열심히 해. 알았니?
네.
제우스 제자답게.